안녕하세요. 비아이티살롱 센트럴점 디자이너 지연입니다. 작년에 유행했던 wet hair가 이번 여름에도 같이 유행할 전망인데요. 제가 오늘은 어렵지 않은 wet hair를 자연스럽게 웨이브만 뿜뿜 살려서 드라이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완전 빵빵해졌다. 이 정도는 돼야죠. 지금 기본 드라이는 한 상태인데요. 여기서 가닥가닥 컬러 포인트를 줄 거예요. 어때요? 공주 같지 않나요? 죄송합니다. 자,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지게 잡아주고, 이제 소프트 왁스를 이용해서 이 부시시함을 좀 더 잡아줄 건데요. 왁스를 이용해서 이 컬을 조금 더 구겨줄 거예요. 이렇게. 하고 앞머리에 볼륨 이렇게 살려주세요. 이렇게 됐다. 여기서 나는 좀 더 촉촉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할 때는 헤어 에센스 오일이죠. 오일을 짠! 이렇게 세미 웨트 스타일이 완성이 됐는데요. 가닥가닥 포인트 주는 것만 해도 이렇게 다른 스타일을 변신할 수 있는데요. 웨트 스타일이지만 웨이브 결이 살아있어서 공기감이 느껴지지 않나요? 이렇게 허쉬컷을 묶었을 때 여기 빠지는 라인 때문에 다들 이 라인을 좋아하시거든요. 이런 느낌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